<laughs> 네, 의료관계 법규이고요. 혈액관리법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혈액관리법 같은 경우는 1970년 8월에 처음 제정이 됐고, 법 조항으로 따지자면 1조부터 23조까지 있는 굉장히 간단한 법이긴 한데, 문제는 용어 자체가 우리가 흔히 쓰는 용어들이 아니기 때문에 되게 좀 어려워하는 분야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공부하실 거는 일단 흐름을 좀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정확히 출제 빈도수가 높았던 거를 이제 중심으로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혈액관리법의 목적과 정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혈액관리법인데요. 목적은 자, 혈액관리 업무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수혈자와 헌혈자를 보호하고, 자, 혈액관리를 적절하게 하여 국민보건 향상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여기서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게 뭐냐면, 자, 수혈자하고 헌혈자를 둘 다 함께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법이구나, 이거를 좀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수혈이라고 하는 거는 너의 피를 좀 받는 거고, 헌혈이라고 하는 거는 나의 피를 좀 나누려고 하는 거잖아요. 두 가지 경우를 다 보호하기 위해서 이 법을 만든 목적이 있다. 기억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이 법에서 사용하는 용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용어 정의를 좀 보셔야 되는데 좀 용어 정의가 많죠. 그래서 차곡차곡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번, 혈액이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인체에서 채혈한 혈구와 혈장을 말합니다. 자, 혈구와 혈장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혈장 요런 거를 이제 속해 있는 것, 이런 거를 말합니다. 나번, 혈액관리 업무. 자, 혈액관리 업무란, 자, 수혈이나 혈액제제 제조에 필요한 혈액들을, 자, 채혈 검사, 제조 보존, 공급과 품질 관리를 하는 업무를 말합니다. 총 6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혈액관리 업무 이렇게 부르고요. 다번, 혈액원이라는 곳도 있습니다. 혈액관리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혈액원의 개설 허가를 받은 자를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혈액원의 개설 허가를 누가 내어줄 수 있느냐라고 하면 보건복지부 장관이죠. 그래서 보건복지부 장관의 그 허가를 받은 자를 혈액원 이렇게 부릅니다. 라번, 헌혈자의 정의도 나오는데요.
자기의 혈액을 혈액원에 무상으로 제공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무상이죠. 그쵸? 여기 대가성이 있다 그러면 혈액 매매 행위에 해당하기 때문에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다. 같이 기억해 주시면 돼요. 무상이 중요합니다. 마번 부적격 혈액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채혈 중간 또는 채혈 후에 이상이 발견된 혈액 또는 혈액제제를 말합니다. 자, 부적격 혈액의 범위, 판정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범위부터 볼 거예요. 자, 117페이지 보시면 기역부터 시옷까지 나와 있는데 이런 것들을 부적격 혈액 이렇게 부릅니다. 자, 기역 먼저 보시면 채혈 과정에서 응고 또는 오염된 혈액 또는 혈액제제를 말합니다. 채혈 과정에서 혈액이 깨져버린 또는 오염된 혈액, 혈액제제를 말하고요. 니은번 혈액 선별 검사에서 부적격 기준에 해당하는 혈액과 혈액제제를 말합니다. 자, 표 1에 나와 있습니다. 부적격 혈액을 검사할 때 어떤 그 질병 검사를 해야 되느냐. 첫 번째 표 다시 1에 있습니다. 첫 번째는 B형 간염, 두 번째는 C형 간염, 세 번째는 후천성 면역결핍증 검사, 네 번째는 사람 T세포 림프친화 바이러스, 다섯 번째는 매독 검사, 그리고 여섯 번째는 간기능 검사, 이렇게 6가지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채혈 후에 혈액 선별 검사를 통해서 이상이 부적격 기준에 해당하는 이상이 발견된 혈액이다 그러면 당연히 폐기해야 하겠죠. 그래서 부적격 혈액으로 처리되어야 합니다. 자, 디귿번 세 번째 기준인데요. 채혈 금지 대상자 기준에 해당하는 사람에게서 채혈된 혈액과 혈액 제제를 말합니다. 채혈 금지 대상자가 누구냐 그러면 감염병에 걸린 사람 또는 약물 복용 중인 사람 또는 뭐 이식을 받았던 사람, 면역에 문제가 있는 사람, 건강 기준에 미달하는 사람, 여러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채혈 금지 대상자 기준에 미달하는 자. 자, 리을번 심한 혼탁을 보이거나 변색 또는 용혈된 혈액과 혈액제제를 말합니다. 미음번 보시면 혈액 용기의 밀봉, 표지가 파손된 혈액과 혈액제제, 그리고 비읍번 당연히 보존기간이 경과한 혈액과 혈액제제, 그리고 시옷번 그 밖의 안정성 등의 이유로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는 혈액과 혈액제제를 말합니다.
그래서 부적격 혈액의 용어 정의 그리고 부적격 혈액의 범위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니은번에 나와 있었던 부적격 기준에 해당하는 혈액 선별검사 표 2를 자세히 아시면 되겠지만 너무 힘들고 못 알아먹겠다라고 하시는 분은 선별검사 종류만 기억하셔도 우리 국가고시 문제를 풀어내는 데는 지장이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바번 채혈 금지 대상자로 넘어갑니다. 자, 위에서 우리가 잠깐 그 부적격 혈액의 범위를 볼 때 디귿번에 나와 있었습니다. 채혈 금지 대상자, 말 그대로예요. 채혈을 하지 못하게 금지하는 대상자를 말합니다. 자, 채혈 금지, 누구에게 피를 뽑으면 안 되느냐? 감염병 환자. 어때요? 이 감염병 환자에게 피를 뽑아서 이 피를 내가 수혈을 했다라고 생각하면 같이 감염병에 걸려버리겠죠? 그래서 감염병, 두 번째는 약물 복용, 세 번째 건강기준 등의 여러 가지 대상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책에는 크게 이제 세 가지 정도 나와 있으니까 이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4번 특정 수혈 부작용을 말합니다. 수혈을 받았고 받은 후에 나타나는 부작용을 말하죠. 그래서 수혈한 혈액 제제로 인하여 발생한 부작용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수혈을 받고 나서 사망을 하거나 장애가 발생하거나 입원 치료를 요하는 만큼의 부작용, 또는 바이러스 등에 감염되는 질병, 그리고 의료기관 장이 사망 내지 바이러스 등에 의해 감염되는 질병에 의한 부작용과 유사하다고 판단되는 부작용 등을 특정 수혈 부작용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번 혈액 제제. 자, 혈액 제제는 뭐냐? 혈액을 원료로 하여 제조한 약사법 규정에 의한 의약품을 말합니다. 자, 여기서 하나 보실 거는, 자, 혈액 제제니까 혈액을 원료로 만들었겠죠? 그런데 약사법 규정에 의한 의약품을 말합니다. 즉, 나눌 때는 약사법에 나온 규정에 의해서 나눈다 생각하시면 되고, 가장 대표적인 그 의약품 첫 번째 혈액 제제를 보자면 전혈입니다. 전혈. 우리 혈액을 통째로 뽑아낸 거 전혈. 두 번째는 농축적혈구가 있고요. 세 번째는 신선동결혈장, 그리고 네 번째 농축혈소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그 밖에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혈액 관련 의약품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는 혈액 관련 의약품이 뭐냐라고 하면 그 밑에 표 2에 나와 있죠. 당연히 시행규칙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을 것이고 거기 보시면 1번부터 18번까지 혈액 관련 의약품이라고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외우실 때는 자, 혈액 제제가 뭐냐라고 한다면 전혈, 농축 적혈구, 신선 동결 혈장, 농축 혈소판 더하기 표 2, 1번부터 18개까지 외우시면 됩니다. 자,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온다고요? 다음 중 혈액 제제가 아닌 것은 이렇게 문제가 나옵니다. 그러면 자, 표에 나와 있는 거 18개, 18 더하기 위에 예시에 나온 거 4개, 18 더하기 4 해서 22가지는 기억을 하고 계셔야 합니다. 그렇죠? 자, 문제 유형과 어떻게 외워야 하는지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정리하셔서 외우시면 돼요. 자, 4번으로 넘어갑니다. 헌혈환급 예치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의료기관에 수혈 비용을 보상하거나 헌혈 사업에 사용할 목적으로 혈액원이 보건복지부 장관에게 예치하는 금액을 말합니다. 자, 헌혈환급 예치금으로 헌혈환급 적립금을 조성을 하죠. 그래서 이 적립금을 가지고 수혈 비용을 보상하거나 헌혈 사업 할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4번으로 넘어가요. 채혈, 수혈 등에 사용되는 혈액제제를 제조하기 위해 헌혈자로부터 혈액을 채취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4번, 채혈 부작용이 뭐냐? 채혈한 후에 헌혈자에게 나타날 수 있는 혈관 미주신경 반응 또는 피하 출혈 또는 미리 예상하지 못한 부작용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채혈한 후에 보통 헌혈자에게 나타날 수 있는 혈관 미주신경 반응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혈관에 그 미주신경 반응이 발생을 하죠. 그렇다면 나타나는 증상이 뭐냐? 혈압이 떨어질 것이고 현기증, 어지러움증이 생길 것이고 오한이 발생을 하면서 의식이 저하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그 미주신경 반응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용어의 정의입니다. 용어의 정의에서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우선은 마번, 부적격 혈액을 잘 기억을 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 중 부적격 혈액이 아닌 것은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체크를 좀 해 두셔야 되는 거는 혈액 제제, 종류 기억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바번에서 용어 정의였죠. 바번에서 채혈금지 대상자를 보셨는데 채혈금지 대상자를 보건복지부 장관이 아주 자세하게 규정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시행규칙 제2조에 나와 있는데 그 내용이 118페이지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이거를 자세하게 외운다라고 하는 거는 조금 우리가 혈액관리법에서 나오는 한 문제라고 감안했을 때 굉장히 좀 무모한 공부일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이게 22년 3월달 국가고시에 한번 나왔었죠. 그래서 자세하게 외우실 거, 그리고 좀 흐름을 가지고 계셔야 될 거 구분을 하셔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가장 먼저 나온 게 건강진단 관련 요인이에요. 가번, 건강진단 관련 요인, 거기는 가번 기역부터 미음까지 이렇게 쭉 해서 별표를 하나 붙여두시고 가장 기본적으로 해당되는 사항이죠. 자, 채혈 금지, 이 사람한테는 피를 뽑을 수 없음. 자, 첫 번째 조건입니다. 기역번, 체중이 남자는 50kg 미만, 여자는 45kg 미만입니다. 니은번, 체온은 섭씨 37.5도를 초과하는 자, 혈액을 뽑아서는 안 됩니다. 디귿번, 수축기 혈압이 90 미만이거나 180 이상인 자에게서도 채혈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완기 혈압이 100mm 이상인 자에게도 채혈할 수 없으며, 마지막 조건이죠. 맥박이 1분에 50회 미만 또는 100회를 초과하는 자에게서도 채혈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건강진단 관련 요인 기역부터 미음까지 체크해 두시고, 요거는 정확히 숫자까지 암기를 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거 감염병, 질병, 약물, 예방접종, 진료 처치 요런 그 관련 요인들은 흐름만 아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선 감염병이 있을 때 채혈할 수 없습니다. 그 중에 일정 기간 채혈금지 대상자라는 게 있습니다. 말라리아 같은 경우는 치료 종료 후 3년이 경과하지 않으면 채혈할 수 없고, 브루셀라는 2년, 매독은 1년, 급성 B형 간염은 6개월이 경과하지 않으면 채혈할 수 없습니다.
자, 약물 관련된 요인인데요. 자, 한 가지만 볼게요. 자, 아스피린은 혈액을 묽게 만들어주는 그런 약이죠. 그 예방하기 위해서 많이 먹는 약인데, 자, 아스피린을 투여받은 다음에 3일이 지나야 헌혈할 수 있습니다. 티클로피딘은 아스피린보다 훨씬 강력한 항응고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티클로피딘 같은 경우는 2주가 경과하지 않은 자는 헌혈할 수 없습니다. 혈소판 헌혈의 경우에 한해서 헌혈할 수 없습니다. 나머지 그 이소트레티노인, 피나스테라이드, 두타스테라이드 뭐 이런 약들, 아시트레틴 요 성분들은 다 피부과에서 사용하는 약들이죠. 그래서 뭐 여드름 치료제이거나 탈모 치료제이거나 건선 치료제인데요. 이런 것들을 복용 중인 자는 우선 헌혈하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채혈 금지 대상자에 해당하고요. 예방접종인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24시간이 경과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채혈 금지, 그리고 홍역과 유행성 이하선염, 황열, 자, 이런 것들은 2주, 풍진수두 BCG, 생백신이죠. 얘는 4주가 경과되지 않은 사람은 채혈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진료 처치 요인에서 보시면 임신 중인 사람 또는 유산 후 6개월, 수혈 후 1년이 경과하지 않은 사람, 그리고 과거 경막 또는 각막을 이식받은 경험이 있는 자, 이런 사람들은 채혈할 수 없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시험 문제 나왔던 거는 그 진료 및 처치 관련 요인 중에 과거 경막 또는 각막을 이식받은 경험이 있는 자, 요게 예시로 나왔었죠. 그래서 이식을 받은 경험이 있다 그러면 아, 면역이 조금 문제가 있을 것이고, 아, 이런 사람은 헌혈을 할 수 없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혈액 매매 행위 금지와 헌혈입니다. 자, 혈액 매매 행위 금지하고 있습니다. 자, 1번 보시면 누구든지 자신의 혈액을 제공하거나 주기로 약속해서는 안 됩니다. 이거는 헌혈 증서까지 포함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혈액, 나번, 다른 사람의 혈액, 다번, 교사 방조 알선, 라번, 혈액 매매 행위 금지 규정에 위반되는 행위가 있었음을 알았을 때에는 그 혈액을 채취하거나 수혈해서는 안 됩니다. 요 가부터 라번까지 해당하는 사항을 우리 혈액관리법에서 혈액 매매 행위라고 규정하고 있고요. 이 혈액 매매 행위를 위반했을 경우에는 혈액관리법 위반 최고의 벌칙에 취해집니다. 그래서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지는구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면허 의료행위를 하는 것, 정신질환자를 유기하는 것 또는 감금하는 것, 이런 거와 같은 수준의 벌칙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자, 두 번째입니다. 헌혈의 권장. 자, 헌혈의 권장 누가 하느냐 보면 시행령으로 나와 있죠. 대통령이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가번 보시면 보건복지부 장관은 혈액의 수급 조절에 적정을 기하기 위하여 매년 혈액 헌혈 권장에 관한 계획을 수립하고 시행해야 합니다. 매년 헌혈 권장에 관한 계획을 수립 시행해야 한다. 나번 국가 지자체는 협조해야 되고, 다번 헌혈의 날 또는 헌혈 사상 고치기관을 설정할 수 있다. 라번 보건복지부 장관은 헌혈에 관하여 공로가 있는 자에게 훈장 또는 포장을 수여할 것을 상신하거나 표창을 행할 수 있다. 그래서 여기서는 라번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헌혈자 보호와 의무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헌혈자예요. 혈액원에서 자신의 혈액을 무료로 제공하는 자를 말합니다. 자, 박애정신의 실천자로서 존중 받아야 하고요. 나번 신상 또는 병력에 관한 정보를 사실대로 제공해야 되고, 다번 채혈은 쾌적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해야 하고요. 라번 헌혈에 관한 유의사항을 설명하고 동의를 받아야 하고, 마번 개인 비밀이 보호될 수 있는 환경에서 시행해야 되고요. 바번 채혈 부작용을 예방하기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해야 하고, 4번 헌혈자에게 채혈 부작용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혈액원은 지체 없이 적절한 조치를 해야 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체 없이 적절한 조치를 당연히 해야 하죠. 누가 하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혈액원이 시행한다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번 헌혈자의 보호를 위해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자, 3번으로 넘어갑니다. 혈액관리위원회라는 게 있습니다. 혈액관리위원회의 설치와 운영인데, 자, 혈액관리에 관한 사항을 심의하기 위해 보건복지부 장관 소속으로 혈액관리위원회를 둡니다. 자, 보건복지부 장관 소속으로 둡니다.
자, 어떤 내용을 심의하느냐, 기역부터 이응까지 쭉 이렇게 묶어서 체크해 두시고 내용을 한번 보는 거예요. 자, 혈액관리제도 개선과 헌혈 추진, 헌혈환급 적립금 활용 방안, 아까 예치금으로 적립해서 만든다 그랬죠. 이 적립금은 의료기관의 수혈 비용을 보상하거나 헌혈 관련된 사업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사용을 하죠. 디귿번 혈액수가를 조정합니다. 리을번 혈액제제 수급 안정성에 관한 사항을 심의하고, 미음번 혈액원의 개설 또는 심사평가에 관한 사항을 심사하고요. 수혈 부작용에 관한 사항, 기본 계획 수립에 관한 사항, 그 밖에 보건복지부 장관이 위원회에 붙이는 사항 등을 심사합니다. 시옷번 잠깐 보시면 기본계획의 수립에 관한 사항이라고 나왔는데요. 이 기본계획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5년마다 수립합니다. 거기다가 메모 남겨두십시오. 보건복지부 장관 5년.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계획들 모두 다 5년이었죠. 보건복지부 장관 5년. 그쵸? 하나만 빼고 뭐였냐면 결핵 예방법에서는 결핵 종합계획 질병관리청장 5년, 그분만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쵸? 나머지는 기본계획 보건복지부 장관 5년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혈액관리위원회 보건복지부 장관 소속으로 두고 있는데요. 어떤 사람들이 위원이 될 수 있는가를 보시면 밥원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고위공무원, 두 번째, 혈액원에 종사하는 자를 대표하는 자, 세 번째, 비영리단체장의 추천을 받은 자, 네 번째, 언론계를 대표하는 자, 중재적인 역할을 좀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변호사 자격을 가진 자, 마지막에 혈액관리 업무에 관한 학식과 경험이 풍부한 자, 이렇게 위원이 될 수 있는 사람이 정해져 있습니다. 기억해 두시면 되고, 위원회의 운영 어떻게 운영하느냐? 자, 디귿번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위원회의 회의는 보건복지부 장관 요구가 있을 때 열 수 있고요. 또는 재적위원 3분의 1 이상의 요구가 있거나 위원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때 위원장이 소집합니다. 자, 회의는 다 비슷하죠. 재적위원 과반수 출석으로 개의하고 출석위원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합니다. 그리고 전문 분야별로 소위원회를 둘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혈액관리 업무. 자, 혈액관리 업무.
봅시다. 우리가 용어 정의에서 한번 봤었죠? 혈액관리 업무가 뭐냐라고 하면 채혈 검사, 제조 보존, 공급과 품질 관리, 이렇게 6가지를 혈액관리 업무 이렇게 불렀었는데, 자, 혈액관리 업무를 할 수 있는 자가 정해져 있습니다. 세 사람 정도 정해져 있는데요. 기역번 의료기관, 니은번 대한적십자사, 디귿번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혈액제제 제조업자를 말합니다. 요 세 사람만이 혈액관리 업무를 할 수 있는데, 하나 기억해 두셔야 되는 거는 혈액제제 제조업자는 그 괄호가 중요하죠. 혈액관리 업무 중에 채혈은 할 수 없습니다. 이미 채혈되어 온 혈액을 검사하고 제조하고 보존하고 공급하고 품질 관리하는 5가지 업무만 가능하다라는 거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즉 혈액관리 업무를 할 수 있는 자, 의료기관, 대한적십자사, 제조업자. 제조업자는 채혈을 할 수 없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혈액관리 업무의 금지로 넘어갑니다. 가번 보건복지부 장관의 허가를 받지 않은 자, 혈액관리 업무를 하지 못합니다. 자, 나번 혈액원으로 허가받지 않은 자는 이와 유사한 명칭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123페이지 보시면 혈액원의 업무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혈액원의 업무 넘어가기 전에 한번 정리하시고.